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우리가 생각하기에 무슨 고민이 있을까? 마냥 행복할 것 같은 그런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죠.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지요. 돈 많이 벌지요. 인기 있지요. 임영웅 씨가 한 말 하면은 대한민국의 여론이 막 움직이지요. 뭐 부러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임영웅 씨에게도 고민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고민은 본인으로 인해서 본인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생기는 것이 굉장히 마음 쓰일 것 같습니다. 지금 임영웅 씨 때문에 임영웅 씨 티켓을 판다 그러면서 무려 사천사백만 원을 사기친 그런 사람이 지금 체포가 돼서 구속이 됐다 그럽니다. 사천사백만. 무려 표 한 장에, 표 한 장에 오십만 원씩 팔았다 그래도 사천사백만 원이면 얼마예요? 얼마, 몇 명이니까? 한 백 명 정도가, 백 명 정도가 희생자가 난 것입니다. 피해자가 난 것입니다. 임영웅 씨 티켓으로 인해서 그것도 한 뭐 안표니까 한 오십만 원 정도 되겠죠. 오십만 원 안팎이라 그러면 백 명이 임영웅 씨로 인해서 피해를 본 것입니다. 가슴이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본인으로 인해서 이렇게 피해자가 많이 발생했다는 거 큰 고민이겠죠. 그렇지만 이것은 어떻게 지금 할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체포를 당하는 거 보면 대한민국의 수사력, 과학수사, 씨씨티비에 의한 또 증거수사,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범인 검거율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회가 굉장히 안전한 사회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 알려진 안전한 사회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쨌든 죄 지으면 대한민국은 거의 다 잡아냅니다. 또 두 번째 고민은 결혼 문제라 그럽니다.
본인이 굉장히 외롭다 그럽니다. 임영웅 씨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의 속마음을 좀처럼 털어내지 않는 사람이니까 자기 속마음을 믿고 언제나 털어낼 수 있는 사람은 부부관계이지 않겠습니까? 부모보다도 친구보다도 사실 부부관계만이 모든 속내를 다 털어놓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아직 그런 배우자가 없기 때문에 임영웅 씨 삼십이 세니까 예전 같으면 좀 늦었지만 지금은 뭐 사십이 넘어야 좀 늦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임영웅 씨는 그럴, 그것을 기준으로 한다면 한 십 년은 더 외로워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임영웅 씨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가정이 뽁짝뽁짝하는 것을 굉장히 속으로 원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할 때 외롭게 성장하기 때문에 결혼을 빨리 하고 싶을 것 같기도 합니다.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 임영웅 씨는 한번 만나면 계속 임영웅 씨 마음에는 이혼이라는 마음이 없을 것 같습니다. 메시를 좋아하는 이유도 세계적인 축구 영웅 메시를 좋아하는 것도 과거에 연인과 결혼해서 지금까지 잘 살기 때문에 메시를 존경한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한번 결정하면 그 결정에 책임져야 되고 그 한번 결혼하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임영웅 씨의 가치관이자 로망이기 때문에 어떤 여자를 만나야 될지 그 또한 굉장히 큰 고민일 것 같습니다. 좋은 여자를 만나는 것도 고민이지만 언제를 할 기회로 잡을까? 언제를 결혼 시점으로 잡을까? 내가 결혼하면 우리 팬들이 얼마나 또 실망하지 않을까? 팬들의 마음을 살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임영웅 씨는 결혼을 해야 된다는 그 당위성과 팬들이 서운해할 것 같은 그 염려감에서 굉장히 갈등하고 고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리면 임영웅 씨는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팬들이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임영웅 씨는 그가 가진 인성, 그의 실력, 그의 매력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거지 임영웅 씨를 남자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임영웅 씨를 남자로 성으로 나누어서 좋아하는 것이 아니고 임영웅 씨가 가지고 있는 그 인성 자체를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임영웅 씨에 대한 사랑은 변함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다소 임영웅 씨가 결혼하는 것을 서운하게 생각하는 팬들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한순간의 일입니다.
결혼은 임영웅 씨의 일생을 좌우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염려 때문에 임영웅 씨의 결혼 시기를 저울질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한 판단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임영웅 씨가 결혼을 해도, 임영웅 씨가 무엇을 해도 임영웅 씨를 사랑하는 그러한 팬들이 진정한 임영웅 씨의 저는 팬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결혼을 하면은 훨씬 안정적이고 못 보던 세상까지 보이고 모르는 것까지 느끼게 되고, 그래서 임영웅 씨의 그 음악 세계가 훨씬 넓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아이 아빠가 된다면 그 아이 아빠로서의 갖는 그 느낌, 그거는 또 다른 것입니다. 아버지로서의 세상을 거의 완성된 상태의 인간으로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임영웅 씨는 정말 염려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소심하고 많은 것을 배려하다 보면 큰 줄기를 혹시 놓치지 않을까 해서 생각되는데, 뭐 임영웅 씨는 그럴 일은 없는 사람이에요. 워낙 사려 깊고 체계적이고 시스템적으로 사고적, 사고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건 없지만 임영웅 씨는 좋은 사람 고를 수 있어요. 세상을 보는 눈이 이미 다 여물어 있습니다. 연글어 있습니다. 사람 보는 눈 확실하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시기, 임영웅 씨가 적당하다고 생각할 때가 적당한 시기입니다. 팬들이 어찌 생각할까? 이거는 염두에 안 두셔도 됩니다. 임영웅 씨는 그냥 임영웅 씨로서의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 남성 임영웅을 좋아하는 팬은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람 임영웅을 우리는 좋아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임영웅 씨 이런 고민, 외로움 다 털어버렸으면 좋겠고요. 임영웅 씨 또 가장 반가운 소식이죠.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구일 여섯 시, 시월 구일 여섯 시 아마 콘서트를 한 열흘 정도 앞두고 또 싱글 디지털 앨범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꽃을 사랑하는 그러한 앨범 자켓을 보니까 임영웅 씨가 아마 이번에는 잔잔하고 사랑스러운 노래를 발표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모래알갱이에 이어서 한 사 개월 만에 또다시 앨범을 내는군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싱글을 이렇게 간간히 내고 정규 앨범을 내고 끊임없이 음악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쉼없이.
그러다 보니 노래방 점수, 노래방까지 접수를 했습니다. 금영 노래방, 금영 노래방이 우리나라 노래방 기기의 대표적인 회사죠. 그래서 여기에 장르별로 차트가 나오는데 오에스티, 오에스티 부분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로 또 일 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작년도에 가장 많이 부른 오에스티 사랑은 늘 도망가입니다. 일간 차트에서도 항상 일 위를 유지하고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정도? 그 정도입니다. 뭐 한 가지 더 얘기할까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또 지나갈 것 같아서 뭐 다음 영상에서 또 전해드리도록 하지요. 어쨌든 임영웅 씨, 임영웅 씨 다시 한번 부탁하건대 결혼을 팬들을 의식해서 너무 늦게 하는 것보다 임영웅 씨 빨리 결혼해서 빨리 아기를 낳아야 할머니도 증손자를 보시지 않겠습니까? 물론 할머니 뭐 아직 정정하셔요. 건강하시고 할머니가 워낙 건강 체질이셔서 정정하시지만 얼마나 임영웅 씨의 그 고물고물한 증손자를 보고 싶겠습니까? 결혼 서둘러도 무방하다.